야, 나 너 가만 안 둘 거야.
아니면
나는 나는
자, 얘들아 조용.
나는
건대 앞에 봐. 자, 새로 바뀐 짝은 마음에 들어?
네.
앞으로 한 달 동안 잘 지내고 잘 챙겨줘야 돼.
예. 오, 뭐야? 니 배꼽
안녕.
어, 잠깐만, 우리 마스크 벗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어.
괜찮은 거야. 어, 괜찮아. 괜찮아.
여기 넘어오지 마. 응? 삼팔선이니까 넘어오지 말라고. 알겠어.
쌤, 오늘 몇 페이지예요?
음, 백사십사 쪽.
성민이 책 안 갖고 왔대요.
뭐라고? 이성민 앞으로 나와.
와.
나, 너 오늘도 안 갖고 왔냐?
그거 내 건데.
팀부터 일하게 됐대. 자, 권대야, 집중해. 그치? 내가 어디까지 읽었어? 지금부터 계속 읽어봐.
초콜릿 맛있게 먹었어?
어.
다행이다. 혹시 뭐 다른 거 좋아하는 거 있어?
아니, 없어. 너 초코파이 좋아하잖아.
동우 형이 민수
아까는 제철 났었는데.
나도.
맞아, 존나.
이거 맛있지 않냐?
맛있다.
야, 같이 가!
맞아.